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1 국어 창비 2-3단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이라는 작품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우선 드라마 대본이에요. 따라서 갈래상의 특징을 묻는 문제가 많이 출제됩니다. 극갈래의 특징을 구분해둬야겠죠. 극갈래는 크게 연극을 위해 쓰이는 대본인 희곡이랑 영화 상영을 위한 대본인 시나리오로 나눌 수 있어요. 드라마 대본은 희곡보다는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겠죠. 이 극갈래에 대한 설명은 이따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작품에서, 이 단원에서 갈래상의 특징, 서술상의 특징을 묻는 문제도 자주 출제된다고 했고, 그리고 등장인물의 심리나 성격 등 등장인물에 대한 이해를 묻는 문제도 자주 출제됩니다. 그리고 학습활동에 이 드라마 대본의 원작 소설이 제시되어 있어요. 씬 넘버 70에 해당하는 장면인데요. 이 지문과 비교하는 유형도 출제되는 유형입니다. 즉 소설과 드라마 대본의 갈래상 차이를 구분하는 문제가 되겠죠. 그러면 지문을 같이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의 줄거리 먼저 볼게요. 가족 뒷바라지로 항상 분주한 인희는 남편 정철이 퇴직하면 교외에 살기 위해 전원주택을 짓고 있다. 그러던 어느 날 가끔 느끼는 통증 때문에 진료를 받으러 갔다가 자궁암 말기임을 알게 된다. 정철은 아프다는 아내의 말을 흘려들은 자신을 자책한다. 수술 후 인희의 병세는 더욱 악화되고 인희는 자신의 죽음을 예상하며 죽음 이후를 생각한다. 인희는 자신이 죽으면 시어머니를 돌보아줄 사람이 없을 것이라는 생각에 걱정한다. 그리고 이제 장면 번호가 나오네요. 씬 넘버라고 부르죠. 이게 바로 극갈래의 구성 요소 중 하나에 해당해요. 장면 번호 뒤에는 공간적 배경 또는 시간적 배경이 나오는데 이 씬 넘버 51 뒤에는 화장실 안이라는 공간적 배경이 나오고 있습니다. 화장실 안에서 인희가 자신의 시어머니를 돌보는 그런 장면이에요. 씻겨주고 옷도 갈아입혀주고 그러는 거겠죠. 인희의 시어머니인 이 할머니는 치매에 걸린 분인데 정신이 들었는지 인희의 마음을 알 것 같다, 이렇게 지시문이 제시되고 있네요. 이러한 지시문도 극갈래의 구성 요소 중 하나죠. 주로 인물의 행동이나 표정 이런 것들을 지시합니다.
인희는 할머니의 손을 잡고 차마 할머니 눈은 보지 못한 채 어머니 나 먼저 가 있을게 빨리 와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할머니가 빨리 죽었으면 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죽게 될 텐데 자신이 죽으면은 돌보아줄 사람도 없고 남은 가족들도 힘들어할 거기 때문에 걱정이 돼서 그런 거죠. 남은 가족들이 고생할 것 걱정이 되고. 이때 연수가 화장실 밖에서 엄마 하고 불러요. 이는 이펙트, 효과음이에요. 화면 밖에서 들리는 소리죠. 그러니까 연수의 얼굴은 안 나오고 영상에서 소리만 나오는 겁니다. 그러자 할머니가 갑자기 버럭 받게 되고 저리가 이년아 라고 연수에게 막 화를 내요. 인희와의 시간을 방해받고 싶지 않아서 한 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인희는 놀라서 할머니를 보고 정신이 드는가 싶어 눈물을 흘리면서 어머니 아까 미안해요. 내 마음 알죠? 그러자 할머니가 진짜 정신이 들었는데 눈물이 나는 것을 참는데요. 이 작품은 극갈래에 속하기 때문에 이 작품을 영상화하고자 할 때 계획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묻는 문제가 자주 출제돼요. 감독의 계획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런 문제 많이 본 적 있죠. 따라서 각 장면에 대한 연출 계획을 묻는 문제가 나오는데 이 씬 넘버 51의 연출 계획을 묻는 문제에는 인희의 이야기를 듣는 할머니가 정신이 돌아온 모습을 표현해야 하므로 인희를 바라보는 할머니의 눈빛을 진정성 있게 연출해야 합니다. 이런 선지가 출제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인희랑 정철은 전원주택으로 향해요. 인희는 할머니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차를 타고 전원주택으로 향하는데 그 차에는 연수와 정수도 있어요. 인희의 딸과 아들이죠. 정수는 눈물을 참으며 창밖만 바라봅니다. 인희를 보면 눈물이 날까봐 시선을 피하는 거죠. 인희는 손가락에 낀 반지를 빼서 정수 손에 쥐어주고 이거 네 마누라 줘 라고 말을 해요. 정수가 결혼을 할 때쯤이면은 이미 자신은 없으니까 챙겨줄 수 없으니까 미리 자신의 반지를 건네주는 거죠. 이 반지는 아들에게 주는 엄마로서의 마지막 선물이자 정수에 대한 미안함과 사랑이 담겨있는 소재입니다. 그리고 인희는 정수에게 잠깐 내려보라고 누나랑 할 얘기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정수가 내리고 인희는 이제 연수에게 너는 나야, 엄마는 연수야 라고 말을 하면서 연수가 엄마에게, 연수가 자신에게 소중한 딸이었음을 드러냄과 동시에 앞으로 자기 대신 엄마의 자리를 채워달라는 감정적인 부탁을 합니다. 연수도 소리 죽여 울면서 이제 인희는 아들, 딸과 이별을 하고 전원주택으로 들어가요.
정철이 인희에게 상을 차려주고 죽을 떠먹여주고 이런 식으로 아픈 인희를 배려를 하면서 보살펴 줍니다. 그리고 씬 넘버 70을 볼게요. 정철과 인희 차를 마시고 있다. 후를 불면서 먹어 뜨거워. 무슨 차인지 향이 좋네. 무슨 차야? 차를 마시며. 몰라. 그냥 향이 좋은 차야. 웃으면서 바깥 전경을 보며 꼭 신혼여행 온 것 같다. 당신이 공부한다고 우리 신방도 못 차리고 산 건 알죠? 라고 말을 해요. 상황을 신혼여행 온 것 같다고 긍정적으로 여기려고 하고 있는 거죠. 뭐 반어적인 표현은 아닌 거예요. 그러자 정철이 응 이라고 말하고 인희가 말년에 복이 튼다더니 이런 날이 오려고 그랬나 보네. 당신은 좋겠다. 이런 집에서 앞으로 10년은 더 살겠지. 라고 말해요. 말년에 복이 튼다는 거, 이건 바로 반어적인 표현이죠. 지금 이게 이 상황이 어떻게 복이에요. 죽음을 눈앞에 둔 상황으로 볼 때도 반어적 표현이고 정철을 두고 하는 말이라도 아내가 죽는 상황이니까 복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철이 인희에게 씻을래? 라고 말하고 인희를 씻겨줍니다. 여기에서도 효과음, 이펙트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인희가 갑자기 정철에게 무덤을 만들어 달라고 해요. 왜냐면은 그 이유가 바로 다음에 나옵니다. 우리 엄마 화장하니까 별로더라. 강에 뿌렸는데 하도 오래되니까 여기다 뿌렸는지 저기다 뿌렸는지 도통 기억에 없고 여기 가서 울다 저기 가서 울다 꼭 미친 사람처럼 당신하고 애들은 그러지 말라고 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즉 가족에 대한 걱정 때문에 무덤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거죠. 자신이 화장하게 되면은 겪게 될 가족의 어려움과 슬픔을 덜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나 없이도 괜찮지? 라고서 정철에게 물어요. 정철의 마음을 확인하기 위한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잔소리도 안 하고 좋지 뭐 라고 반호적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언제 보고 싶을 것 같아? 라고 하자 정철이 아침에 출근하려고 넥타이 맬 때, 맛없는 된장국 먹을 때, 맛있는 된장국 먹을 때, 술 먹을 때, 술 깰 때, 잠자리 볼 때, 잘 때, 잠 깰 때 이런 식으로 매 순간들을 나열합니다. 그러니까 삶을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인희에 대한 그림으로 가득 찰 것이라고 말하는 거죠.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서로에 대한 사랑을 확인하고 있어요. 그리고 서로 안고 울면서 정철이 고마웠다라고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씬 넘버 74의 몽타주라는 기법이 사용되었는데요. 이 글에서 중요한 기법이죠. 이 기법에 대해 묻는 문제가 정말 많이 출제됐습니다. 몽타주란 영화나 사진 편집 구성의 한 방법으로 따로따로 촬영한 화면을 적절하게 떼어 붙여 하나의 긴밀하고도 새로운 장면이나 내용으로 만드는 일 또는 그렇게 만든 화면을 말해요. 영화에서도 많이 사용되는 기법이죠.
정원에서 돌을 고르며 행복한 얼굴을 한 인희와 정철의 모습이 나오고, 곧이어 화장실에서 정철에게 등목을 해주는 인희의 모습이 나오고, 서로 밥을 먹여주는 인희와 정철의 모습이 나오고, 그 다음에 거실 소파에서 인희, 정철 무릎에 누워있다. 정철 재미난 책을 읽어주고 인희는 재미있는지 환하게 웃는다. 이런 식으로 평범하지만 행복한 일상을 보내는 모습을 연달아서 보여주는 거예요. 왜 이러한 모습을 몽타주 기법을 통해 보여주는지 그 몽타주 기법의 사용 효과를 묻는 문제가 출제되겠죠. 그 효과가 뭐냐면 인물의 슬픈 처지가 행복한 모습과 대비됨으로써 인희의 죽음에서 느껴지는 슬픔의 깊이를 더해준다는 것입니다. 전년도에도 그렇고 몽타주 기법에 관련한 문제가 많이 출제됐으니까 개념 그리고 효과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씬 넘버 76 보면은 침실 가득 밝은 햇살이 들어온다. 아름다운 배경을 설정했는데 이것은 인희가 가족과 아름답게 이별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배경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정철이 인희를 부르는데 인희가 아무 말이 없어요. 인희가 죽었음을 드러내는 거죠. 정철은 이를 앙 다물고 울어요. 인희 너무도 편안하게 깊이 잠들어 있다. 인희는 가족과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이제 세상과 아름답게 이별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제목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작품이 마무리가 돼요. 이별이 이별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워 준다는 점에서 제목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이라고 표현한 것이에요. 즉 이 제목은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의 의미를 강조하는 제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나온 학습활동 지문은 아까도 말했듯이 씬 넘버 70에 해당하는 원작 소설 내용이에요. 씬 넘버 70에서는 지시문과 인물의 대사를 통해서 인물의 심리를 간접적으로 드러냈는데 이 소설은 전지적 작가 시점의 서술자가 등장인물의 행동을 꿰뚫어 보면서 등장인물의 심리를 직접적으로 제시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헛헛하다, 처연하게 본다. 이렇게 정철의 심리가 직접적으로 드러나죠. 따라서 심리 제시 방식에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꼭 파악해 두셔야 합니다. 씬 넘버 70에서는 간접 제시 방식을 사용했고 이 원작 소설에서는 직접 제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극갈래는 서술자가 없어요. 극갈래는 연극, 영화, 방송극 같은 공연 예술을 목적으로 하는 문학 양식으로 등장인물의 대사와 행동으로 사건을 보여줍니다. 서술자가 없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극문학에서는 서술자 없이 무대나 화면에서 구현되는 등장인물의 대사와 행동이 관객이나 시청자에게 전달된다. 극관례 중에 하나인 드라마 대본은 대사, 지시문, 장면 표시, 해설 등으로 구성된다. 이게 바로 구성 요소인 거죠. 관례상의 특징을 묻는 문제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서술자가 없다는 것, 등장인물의 대사와 행동으로 사건이 전개된다는 것, 그리고 대사, 지시문, 장면 표시, 해설이 구성 요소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어요. 아까도 말했듯이 몽타주 기법에 대해서 꼭 다시 한번 봐두셔야 되고, 원작 소설과의 차이도 봐두셔야 되고, 그냥 단순히 내용일치 유형의 문제도 출제되기 때문에 지문을 꼼꼼히 여러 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